마셔 무릎을 구부렸다가 반대다리 쪽으로 쭉 밀어줘. 숨 내쉬고 두 다리 무릎을 구부려 마시는 숨 오른쪽으로 밀어줘. 내쉬고 두 다리 무릎 구부려서 한 번 더 반대쪽 왼다리 내쉬어. 두 다리 무릎 구부려 팔 구부리면서 왼다리 뒤로 멀리 무릎 발등을 내려놓으시고요. 손을 바닥에서 떼면서 골반을 눌러내려 상체 세우고 양손 옆 V자 시선 손끝 골반 눌러내려 균형 유지 호흡. 손가락 열 개 쫙 벌려서 정면을 보면서 숨을 마시고 가슴 앞에 팔꿈치 오른쪽으로 무릎 밖에 나 오른손 뒤로 멀리 손가락 다섯 개를 쫙 벌리고 손 보고 내쉬고 오른손으로 허리를 감으면서 마시고 상체를 더 비틀어 조심하시고요. 내쉬고 손을 바닥에다 짚어 발가락 꺾어 무릎 뜁니다. 앞에 있는 발 뒤로 빼서 뒤꿈치 바닥 꼬리뼈 천장으로 호흡. 뒤꿈치가 닿지 않으면 발을 조금만 끌어와서 뒤꿈치가 닿을 수 있는 위치에 놓으세요. 종아리의 느낌에 깊숙이 호흡으로 바라보세요. 다시 손이 바닥을 민다. 겨드랑이 쭉 꼬리뼈 천장 쪽으로 등을 한번 핍니다. 왼발 손 사이 마시고 오른다리 무릎바닥 발등을 내려놔서 손 띄고 상체 세워서 두 손 V자 손가락 열 개 힘 시선 천장 내쉬고 정면을 보면서 가슴 앞에 손 마시고 팔꿈치 무릎 밖에 상체를 비틀어 오른쪽 골반 조금 더 눌러 왼손 뒤로 멀리 손가락 다섯 개 쫙 내쉬고 왼손으로 허리를 오른쪽 감아 싸 상체를 살짝 왼팔에 힘주면서 왼손에 상체를 살짝 풀고 호흡.
정면 보면서 손 바닥, 뒤에 발 마시면서 앞으로 갖다 무릎 붙여 상체 할 수 있는 것만큼 내쉬고 머리 바닥으로 툭, 어깨에서부터 힘을 툭 빼보세요. 정면 보고 손가락을 세워 등을 쭉 펴. 앞을 보세요. 숨 마시고 바닥에 한 번 더 팔에 힘, 어깨 힘 빼 내쉬어 발바닥 전체에다 체중 누르고 머리 들어서 양손을 옆으로 들쳐 올라가 숨을 마셔 손바닥 붙여 골반 밀어 엄지발가락에 힘, 손끝 멀리 쇄골 뒤로 호흡. 정면을 보면서 마시고 손 바닥에 숙여 내려가 손바닥 내쉬고 발바닥 전체의 체중. 왼다리 뒤로 오른다리 뒤로 엉덩이를 내려서 비스듬한 옆모습 내쉬고 뒤꿈치 왼쪽으로 눕혀 오른손을 들어 천장으로 오른손 보고 손가락 다섯 개의 힘 마시면서 손을 바닥에 엉덩이 똑바로 플랭크 호흡. 두 발 뒤꿈치 반대쪽으로 왼손을 띄어서 왼손 천장으로 왼손 쭉 뻗어내고 손가락 다섯 개 사이사이를 다 열어서 왼손 바닥 마시고 엉덩이 똑바로 무릎 바닥 팔을 몸 옆에 구부려 붙여 정지. 가슴을 바닥으로 내려놔 허리 눌러 엉덩이 뽕꽃. 동경손님 몸을 더 길게 늘려놓으세요. 더 팔꿈치가 닿지 않아요. 바닥에. 손이 젖가슴 옆에 가슴 바닥 더 몸을 앞으로 늘리셔야 돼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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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가슴이 닿아야 돼요. 가슴. 자, 발등을 내려놓으시고요. 상체를 들어서 마셔 어깨 쑥 내려눌러 시선 천장 팔을 몸 옆에 붙이고 호흡. 손바닥 전체 체중 팔을 쭉 숨을 마셔서 엉덩이 들어 손을 눈 밑에 놔. 다리 골반 넓이 척추 동글.